정대만. 칠 대 일의 싸움에서 패배한 전설을 보유하고 있다. 건방진 신입생인 송태섭에게 가오를 잡기 위해 친구들을 데리고 갔지만 싸움도 제일 못하는데 가운데에서 입을 털었다는 것 때문에 송태섭에게 보스로 찍혀서 앞니를 잃고 만다. 주변 친구들이 안 도와준 것도 아니고 송태섭을 매타작하고 있음에도 자신을 공격하는 송태섭을 뿌리치지도 못했던 것. 싸움에 필요한 스탯인 완력과 스피드는 물론 고통을 견디는 깡도 부족한 것으로 보인다. 이후에는 북산 농구부를 망가뜨리기 위해 외부에서 철이라는 고급 전력을 데려왔는데 호가호위라고 철이가 싸움을 잘하는 거지 본인이 싸움 잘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 못하고 나대다가 때리러 온 놈이 가장 많이 두들겨 맞는 희극을 연출하고 만다. 정대만의 형편없는 싸움 실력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그의 펀치력이다. 신장 백팔십사 센티미터에 체중 칠십 킬로그램의 성인 남성의 주먹이면 제대로 맞을 경우 치명적인 부상을 야기할 정도로 위험한데 무방비 상태로 정대만의 공격을 두 번이나 맞은 안경 선배는 아프다는 티도 없이 철 좀 들어라면서 일가를 하거나 다시 한번 같이 농구하자고 보듬어준다. 이는 정대만의 주먹이 두세 번쯤은 맞아줄 만한 수준이라는 것. 정대만이 물주먹이라는 물적 증거 또한 있다. 안경 쓴 사람의 얼굴에 주먹질을 하면 살인미수가 적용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안경의 내구도는 사람의 주먹을 견디기 어려운데 정대만에게 맞은 안경 선배의 안경은 실금조차도 가지 않았다. 영걸이 또한 일침 맞은 대만이에게
대만아, 사실 농구하고 싶었던 거지.
라고 질문 한번 했다가 바디블로를 정통으로 맞게 됐는데 실은 기색 하나 없이 불꽃남자 깃발까지 만들고 눈물 흘리면서 대만이를 응원했다. 영걸이가 의리남인 이유도 있지만 정대만의 주먹이 그렇게까지 아프지는 않다는 증거이다. 정대만의 형편없는 싸움 실력을 보면 어떻게 철이 같은 불량배들이랑 친해질 수 있었는지 신기하고 철이가 왜 너한테는 그쪽이 잘 어울린다고 했는지 이해가 간다. 정우성. 작중 내내 서태웅과 비슷하면서도 정반대라고 묘사가 되는 캐릭터인데 농구 재능과 잘생긴 얼굴을 제외하면 싸움 실력마저도 정반대이다. 중학교 때 같은 팀원들에게 trash talk하다가 두들겨 맞는데 서태웅이 쌈박질에 관심 없어도 운동 센스 하나만으로 상위권의 실력을 가진 것에 비해 정우성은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울기까지 한다. 농구를 제외하면 투쟁심이 아예 없는 수준이라는 것. 비록 최하위권이긴 하지만 본인이 싸울 의지만 가지고 있다면 정우성의 빈틈없는 운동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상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달재. 존재감이 약해서 한때는 슬램덩크 팬들에게 귀두컷이라고도 불린 캐릭터이다. 천재 오인방이 이끄는 북산농구부에서 평범한 사람을 맡은 인물이다. 물론 전국대회 팔 강 단골인 풍정과의 매치업에서 뛰어난 리더십을 보이기도 했고 정대만의 농구부 습격 때 자기보다 훨씬 덩치 큰 불량배들 앞에 서서 막는 것까지 보면 절대 평범한 사람이 아니지만 평범한 사람 캐릭터이니 싸움 실력도 평범할 것으로 예상돼 앞으로 나올 괴물들에 비교하면 하위권일 수밖에 없다. 김영중. 다른 자리도 아니고 전국대회에서 빡돈다고 선수에게 주먹질한 거 보면 소시적에 주먹 꽤나 쓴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정통으로 얻어맞은 강동준이 아무 지장 없이 경기를 뛴 것으로 보아 그 또한 정대만과 비슷한 물주먹으로 예상된다. 권준호. 평생 싸움이라고는 안 할 것 같지만 비록 물주먹이라 할지라도 정대만의 주먹을 두려워하지 않던 맷집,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건장한 체격과 학창시절 내내 농구로 다져진 육체, 우주의 기운이 모여 북산 농구부의 천재들이 입부하기 전까지는 채치수와 함께 북산의 대들보였던 재능을 종합하면 안경 선배 또한 상당한 싸움 실력을 보유했을 것으로 예상된다. 보통 이렇게 공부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긴 놈들은 더럽게도 싸움 또한 잘하는 게 역사적인 통계이기 때문, 게다가 안경을 쓰고 있어 상대가 선빵 때리는 걸 망설이게 된다는 강점도 있어 웬만한 불량배들은 안경 선배 선에서 정리될 것으로 보인다. 이영걸.
재수없게 괴물들만 계속 만나서 취급이 안 좋지만 엄연히 북산고교 불량서클의 넘버원 주먹이다. 백호군단 애들도 입학한 거 보면 북산고교가 공부하는 애들만 모이는 명문 고등학교가 아님을 알 수 있는데 이런 학교에서 군림했다는 건 이영걸이 상당한 독기와 실력을 보유했다는 걸 증명한다. 기타 등등. 영걸과 이들의 서열을 매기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지만 호랑이 주변은 호랑이만 있을 수 있는 법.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들 삼인방도 호랑이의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됐다. 백호와 함께 다니면서 온갖 쌈박질로 축적된 경험과 아무리 두들겨 맞아도 체육관 위치를 불지 않는 배짱을 갖췄고 일 학년 임에도 삼 학년들과 대등하게 싸운 포텐셜을 보면 이들이 영걸을 능가하는 쌈박질 센스를 보유했다고 여겨진다. 송태섭. 키 빼고 모든 걸 갖춘 남자 송태섭의 주특기는 날렵한 몸집을 활용한 날라차기이다. 비록 강백호가 많이 봐준 감이 있긴 하지만 짧게나마 강백호와 투닥거리기도 했고 아무리 상대가 정대만이라도 일 대 칠의 상황에서 정대만을 retire 시켰기 때문에 상위권의 강자로 보인다. 용의. 천부적 파이터인 철이가 자신의 오른팔로 여기는 것을 보면 용의 또한 상당한 싸움 센스를 가졌다는 걸 짐작할 수 있다. 용의의 최대 강점은 도구로 뒤통수 까는 걸 주저하지 않는 악랄함이다. 이걸로 서태웅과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으나 이후 서태웅에게 순수 실력으로 발린 걸 보면 서태웅부터 시작되는 괴물 라인에는 비비지 못한다고 볼 수 있다. 서태웅. 슬램덩크에서도 독보적인 운동재능과 물러서지 않는 투쟁심 등 천부적인 파이터의 자질을 갖췄다고 볼 수 있다. 다만 밥 먹고 싸움만 하는 다른 놈들에 비해 농구밖에 안 하는 사람인지라 실전 경험이 부족한 것으로 판단된다. 양호열. 쌈박질에 있어서 피지컬은 중요 일 순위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비중이 큰데 양호열은 백육십칠 센티미터라는 왜소한 체구임에도 압도적인 싸움 센스로 적을 제압하는 강자이다. 웬만한 불량배 서너 명은 피라미라고 치부할 정도로 강하고 자신보다 훨씬 큰 정대만을 주먹 한 방으로 날려버릴 만큼 펀치력 또한 강하다. 철이의 기습 공격을 가방으로 막을 만큼 재빠르고 실전 경험 또한 넘쳐나기 때문에 슬램덩크 세계관의 최상위권 강자로 보기에도 무리가 없다. 철이. 정대만이 저 허접한 싸움 실력에도 기세등등하게 시비를 붙이고 다닐 수 있는 이유가 되는 뒷배이다. 백팔십 후반으로 보이는 피지컬과 남들과의 싸움을 즐기는 기질 등 송태섭이 질겁할 수준의 강자인 것은 확실하다. 비록 서태웅이 지친 상황이긴 했지만 서태웅 또한 가볍게 제압한 것으로 보아 용의와는 비교가 안 되는 강자임이 틀림없다. 슬램덩크의 팬이라면 양호열과 철이 중 누가 더 강할지 궁금해하는 사람이 적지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철이의 우세를 점치고 싶다. 우선 철이는 도구를 쓴다거나 상대의 뒤통수를 가격하는 비겁함을 갖추고 있고 왁구 차이가 이렇게 심한데 싸움도 양호열보다 못하면 세상이 너무 더럽기 때문에 얼굴마저 파이터인 철이의 우세라고 생각한다. 채치수. 간혹 양호열 같은 괴물이 등장하긴 하지만 싸움 실력의 우선순위는 역시 피지컬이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우월한 신장에 체중 구십 킬로그램의 몬스터 스펙, 농구부에서도 몸싸움이 잦은 포지션인 센터를 맡고 있다. 이런 피지컬을 바탕으로 기술 없이 순수한 역으로 고등학생 한 명을 번쩍 들어서 집어던지는 퍼포먼스를 보인 적 또한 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이 안 되면 이십 킬로그램 쌀가마니 세 개를 번쩍 들어올려서 던져보길 바란다. 이만큼 채치수의 재능은 독보적이어서 유창수가 어릴 적 유도를 권유하기도 했을 정도. 관상학 측면에서도 채치수는 싸움을 못할 수가 없는 통뼈 고릴라 관상이다. 당연히 이런 괴물에게 싸움을 걸 존재가 없으니 실전 경험 자체는 부족하지만 모두가 괴물인 걸 짐작할 수는 있어서 이영걸은 채치수가 싸움 현장을 목격하자 빌면서 용서를 구하기까지 했다. 채치수 그가 농구부가 아닌 유도부에 들어갔으면 전국 재패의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았을까. 강백호.
의심의 여지가 없는 슬램덩크 세계관 최고의 싸움 수저를 물고 태어난 인물이다. 어떤 스포츠를 해도 최상위권에 도달할 수 있는 유전자를 지닌 데다가 결코 물러서지 않는 배짱과 투쟁심을 가지고 있다. 또한 빨간머리와 험악한 인상 때문에 밥 먹다가도 싸움이 붙어서 실전 경험치 또한 넘쳐난다. 또한 기습적으로 상대의 급소를 공격하는 사례나 농구 지능을 보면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선 적극적으로 머리를 쓰는 면모까지 갖추고 있다. 괴물 중에 괴물이다 보니 상위권 강자인 철이 또한 정대만 다루듯이 가지고 놀았다. 이런 재능이 유도를 배웠거나 다른 격투기를 배웠으면 올림픽에 나가 국위선양을 했거나 떼부자가 되었을 텐데 비인기 종목인 농구에 빠져버린 건 일본 스포츠계의 비극이라 할 수 있다. 유창수. 천부적인 재능과 타고난 자질에 알맞은 노력까지 겸비한 엘리트 유도인이다. 대회를 제패한 엘리트 격투기 선수를 길거리 양아치들한테 비비는 것조차 명예훼손인데 심지어 유창수의 종목은 일 대일 격투기 최강 후보 중 하나인 유도이다. 유창수가 콘크리트에 맺히게 하는 순간 일반인은 싸움의 승패가 아니라 생사를 확인해야 하는 수준. 신체 스펙마저 백구십일 센티미터의 괴물이니 유창수야말로 슬램덩크 세계관 최강자라고 생각된다.